안녕하세요. 가영이네토종꿀입니다. 오늘 휴일 토요일인데 설통 한번 둘러보려고 잠시 왔습니다. 비가 와서 이렇게 물방울이 많이 맺혀 있습니다. 시원해서 좋긴 좋은데 아우 좀 불편하네. 그래도 오늘 시간이 나서 한번 와봤습니다. 한번 쫙 훑어보고 벌이 들었으면 좋을 텐데 조금 아직까지는 조금 이릅니다. 4월 말쯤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 것 같거든요. 회사에 입고 있는 벌들은 분봉을 거의 다 끝났습니다, 지금. 근데 산벌은 조금 늦습니다. 일단 오늘 보고 들면 좋고 아직까지 들 시기는 아니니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이제 중간쯤 올라와 갑니다. 아이고, 너무 힘들어요. 숨이 진짜 턱 끝까지 차는 것 같네요. 이 운동 부족, 술도 요즘 많이 안 먹는데 운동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운동 많이 합시다, 운동. 그래야 산을 막 팍팍 날아다니지. 30대는 막 날아다니는데 40 중반 되니까 힘듭니다. 이제 나이는 못 속이는가 봅니다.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이제 벌통 있는 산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오늘 경치 좋습니다. 약간 뿌옇긴 뿌연데 일단 비가 와서 미세먼지 이런 거 없는 것 같습니다. 벌써 들었으면 좋을 건데 아마 좀 일러서 아직 안 들겠죠. 자리벌이라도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습니다. 밑에서도 벌통 하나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조용합니다. 벌통이 아직 이르긴 이르는가 보네요. 여기도 예전에 꿀을 떠가고 했던 자리라서 이제 경고장 붙여놨습니다. 요즘 뭐 사람들이 벌통 손 안 대는 데가 없습니다. 다 손댑니다. 밑에 사각통 이런 거는 작년에 꿀 뜨고 그대로 월동했었는데 겨울을 못 났습니다. 짐승들이 와서 다 파헤치고 다 파먹었습니다. 아직까지 조용하네요, 벌통마다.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왔는데 보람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조용하네요.
여기도 이래 열어놔갖고 파먹었으면 또 건드렸네. 여기도 조용하고 아직 전반적으로 다 조용합니다. 오늘 산행 목적은 짐승이 건드렸나 안 건드렸나 보기 위해서 왔는데 여기도 좀 건들다 말았네요. 이래 똥까지 싸놓고 이게 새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언젠간 들겠죠. 이상입니다.
작년에 장뇌삼 씨앗을 심어놨는데 딱 3개 올랐습니다. 3개. 좀 있으면 또 더 올라오겠죠. 이게 끝까지 안 죽고 잘 살아줘야 되는데 요 주위에 많이 심어놨는데 딱 3개 올라온 거네. 아, 저쪽에도 몇 개 나 있네. 군데군데 몇 개 나 있습니다. 잘 커줘야 될 건데 손 안 타야 되고.